예, 안녕하세요. 법인 설립은 전형적인 행정사 업무예요. 예, 물론 이제 등기는 법무사나 변호사가 하겠지만은 어, 대부분의 그 저기 이 법인 설립에 관련돼서는 행정사가 등기 전까지는 전문 중에 전문입니다. 왜냐하면 법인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먼저 행정기관이 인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인가를. 행정기관이 인가를 먼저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받은 다음에 뭐 등기를 하든, 등기는 부수적인 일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어떻게 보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일이에요. 왜? 법인 설립을 인가받는 게 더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까지 이제 행정사가 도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물론 이제 행정사가 그런 법인 설립 업무를 받아서 등기만 별도로 의뢰인과의 합의를 통해서 법무사나 변호사에게 맡길 수는 있겠죠, 당연히. 예. 그것은 이제 사실행위로서. 하지만은 일단 등기 전까지는 전형적인 행정사 업무다. 변호사도 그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예. 변호사가 뭐 물론 이제 등기까지 할 수 있으니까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금액적인 부분이 또 크고, 또 행정사가 그렇다고 해서 금액적인 부분이 낮다는 게 아니고 보다 전문성 있는 그리고 그 특수 분야에 한정된다고 한다면 법인 설립은 행정사가 전문 중에 전문이죠. 그래서 법인 설립하시려는 분들, 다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신뢰도 향상, 세금 절감, 자금 조달 유리하고 사업 확장에 유리하고 리스크를 또 분리할 수 있다. 절차는 차분차분하게, 상호 목적 결정하고 정관 작성하고, 그 다음에 공증, 발기 및 임원 결정하고 즉시 납입, 은행 계좌 개설, 뭐 이런 등 이 절차가 뭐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뭐 혼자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좀 제대로 된 법인을 만들고 싶다. 그리고 전문적인 법인을 설립하고 싶다. 그러면 법학 박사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